중국은 방금 워싱턴에 충격파를 보내고 실리콘밸리를 뒤흔들고 있는 칠천억 달러 규모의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수년간의 미국의 제재와 수출 금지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구매가 금지된 칩 제조 기계를 구입했습니다. 그냥 기계가 아니라 모든 기계를 구입한 것입니다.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의 심자외선, 디유브이, lithography 시스템. 미국이 잠겨 있다고 믿었던 바로 그 도구들입니다. 미국 관리들이 붉은 선을 긋고 위협을 가하는 동안 네덜란드인들은 조용히 물건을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는 게임에서 진 후 규칙을 바꾸려는 절박한 선수처럼 도움을 요청하고 제재를 요구하는 등 본격적인 패닉 모드에 빠졌습니다. 한때 미국의 든든한 동맹으로 여겨졌던 네덜란드가 더 이상 각본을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최첨단 이유브이 머신을 차단한 것이죠. 그러나 소위 구형 디유브이 시스템은 여전히 중국으로 유입되고 있으며 칠 나노미터, 심지어 오 나노미터 칩을 생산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미국이 중국이 절대 만들 수 없다고 주장한 종류의 칩. 그래서 여기에 질문이 있습니다. 이 기술 전쟁에서 누가 이기고 있을까요? 미국은 금지령을 내리고 있고 중국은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날수록 봉쇄보다는 전략적 실패로 보입니다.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글로벌 권력 이동과 경제 전쟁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구독을 신청하세요. 에이에스엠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을 수도 있지만 암스테르담 인근의 조용한 마을 벨트호벤에 있는 이 네덜란드 기술 회사는 마이크로칩을 만드는 지구상에서 가장 진보된 기계를 만듭니다. 스마트폰과 노트북부터 전투기, 에이아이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구동하는 작은 프로세서가 이 회사에서 만들어집니다. 이 장비는 매우 희귀하고 정교하여 지구상의 다른 어떤 회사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의 핵심 장비는 기존의 백구십삼 나노미터 디유브이 시스템보다 훨씬 짧은 십삼 점 오 나노미터의 파장에서 작동하는 극자외선 이유브이 lithography 장비입니다. 이를 통해 칩 제조업체는 오 나노미터, 삼 나노미터의 노드의 필수인 훨씬 작고 밀집된 트랜지스터 패턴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일 나노미터 이하 칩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십오 프로에 탑재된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미터 에이 십칠 프로 칩은 손톱보다 작은 공간에 수백억 개 이상의 트랜지스터를 집적했습니다. 압니다. 반면 최근 중국의 디유브이를 이용한 칠 나노미터 혁신은 복잡한 multi-patterning이 필요해 효율과 수율을 떨어뜨립니다. 이유브이는 이 공정을 단순화하여 더 나은 성능, 더 낮은 전력 소비, 더 적은 제조 복잡성을 제공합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유브이 툴을 생산하는 회사로 사실상 독점적 지위를 누리고 있습니다. 에스엠아이씨와 같은 중국 최고의 팹에서도 이유브이 없이는 진정한 오 나노 또는 삼 나노 칩을 제조할 수 없습니다.
디유브이는 칠 나노미터까지 밀어붙일 수 있지만 엄청난 노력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지점에서 출시될 에이에스엠엘에 곧 출시될 HINA EUV 시스템은 다른 국가에서는 ASML 없이는 접근할 수 없는 기술인 이 나노미터 이하 제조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그 격차는 몇 년이 아니라 한 세대입니다. 미중 기술 경쟁의 중심에 에이에스엠엘이 있는 이유입니다. 첨단 칩이 중국의 군사력이나 감시 국가를 강화할 수 있다고 우려한 미국은 에이에스엠엘이 중국 기업의 EUV 시스템을 판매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에이에스엠엘은 대당 가격이 삼억 삼천만 달러에 달하는 최첨단 HINA EUV 기계를 인텔에 독점적으로 납품했습니다. 주력 모델인 트윈스캔 엑스이 오천 점은 기존 영 점 삼삼에서 영 점 오오의 숫자 조리개인 엔에이를 특징으로 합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 같은 다른 거대 기업들도 줄을 서고 있지만 나중에 장치를 받게 될 것입니다. 왜? 미국이 미국에서 만든 기계가 아닌데도 우선 공급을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네덜란드 정부는 대부분 미국의 주도를 따랐습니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중국으로의 EUV 수출을 중단했지만 구형 DUV 모델은 여전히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첨단은 아니지만 세계를 놀라게 한 칠 나노미터 칩을 포함하여 놀랍도록 진보된 칩을 생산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결정은 워싱턴의 눈썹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노골적인 반항은 아니지만 미국이 기대했던 완전한 준수는 확실히 아닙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어떤 규칙도 위반하지 않았지만 어디까지 갈 것인지에 대한 자체적인 판단을 내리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미묘한 저항일까요? 아니면 네덜란드의 실용주의일까요? 동맹국에 대한 충성심과 자국의 경제적 이익 보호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려는 국가와 기업일까요? 어느 쪽이든 그 의미는 네덜란드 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조용한 반란의 반대편에는 단순히 기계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전을 펼치고 있는 중국이 있습니다. 시입니다. 중국이 기계를 사용하는 것만이 우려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중국이 보유한 시간, 돈, 기술 노하우를 고려할 때 결국 이 기계들이 리버스 엔지니어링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분야에서 서구가 수년간 쌓아온 우위가 사라지고 미국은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에스엠엘이 구형 DUV 모델까지 중국에 계속 판매하는 것은 작은 결정이 아니라 미국이 무시할 수 없는 훨씬 더 큰 그림의 일부입니다. 미국의 모든 제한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그렇게 쉽게 물러서지 않을 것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국 최대 칩 제조업체인 에스엠아이씨는 구형 디유브이 장비만을 사용하여 칠 나노미터 칩을 만들어 기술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유브이 기술 없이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중국은 이를 해냈고 그 방식은 우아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기계를 여러 번 사용해 더 복잡한 패턴을 만드는 등 우회적인 방법을 사용했지만 효과가 있었고 제재가 중국의 속도를 늦출 수는 있지만 막을 수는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 중국은 약 백육십억 달러어치의 반도체를 수출했습니다. 이는 수출액이 육억 달러에 불과했던 이천 년에 비해 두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십 년도 차에 되지 않아 중국의 자체 칩 제조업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줍니다. 한때 중국 시장을 장악했던 미국 기업들은 이제 설 자리를 잃고 있습니다. 인텔을 예로 들면 이천십오 년대에는 중국 시장의 약 삼십 퍼센트를 점유했지만 이천이십삼 년대에는 에스엠아이씨와 하이실리콘 같은 중국 기업이 그 격차를 메우기 시작하면서 그 수치가 십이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퀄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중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에 달했지만 지금은 유니섹과 같은 중국 경쟁업체들이 모바일 칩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면서 점유율이 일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동시에 중국 정부는 자국 칩 산업에 백사십이억 달러 이상을 쏟아부었습니다. 단순히 공장에만 지출하는 것이 아니라 자체 버전의 리소그래피 도구, 교육, 소프트웨어, 전체 칩 생태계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섭니다. 미국은 강력한 수출 규제가 중국의 발목을 잡기를 바랐습니다. 오히려 중국의 자립화 추진에 불을 지펴 미국이 우려했던 바로 그 결과를 가속화했을 수도 있습니다. 서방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기술 주도권을 넘겨주고 있는 만인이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중국이 앞서가는 동안 유럽에서는 이념이나 전략이 아닌 경제가 주도하는 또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동전의 다른 면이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하지만 여전히 기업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가장 큰 고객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에이에스엠엘의 매출 대부분은 아시아에서 발생했으며 중국에서 십억 유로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전체 매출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러한 수입을 잃는다는 것은 단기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삼백만 명 이상의 직원을 고용하고 있으며 네덜란드와 그 밖의 국가에서 광범위한 공급업체 및 계약업체 네트워크를 지원합니다. 네덜란드 경제에서 에이에스엠엘은 단순한 기술 회사가 아니라 국가적 자산입니다. 네덜란드 정부는 미국의 압력에 지나치게 굴복하면 네덜란드가 리더가 아닌 추종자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알고 있습니다. 네덜란드가 요청에 따라 이유브이 판매를 차단했지만 많은 관리들은 무역에 대한 미국의 명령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동맹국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하지만 자국의 경제적 미래를 희생해서는 안 됩니다. 공정성 문제도 있습니다. 미국은 막대한 보조금과 인센티브를 통해 인텔과 마이크론 같은 자국의 칩 제조업체를 지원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기업들에게 유럽 기업들이 항상 가지고 있지 않은 경쟁력을 제공합니다. 경쟁사들이 정부의 도움을 받는 동안 에이에스엠엘이 큰 희생을 치를 것으로 예상된다면 네덜란드 사람들은 우리에게 무엇이 이득이 되는지 묻는 것이 옳습니다. 한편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기술 대기업들조차 이 격화되는 칩 전쟁의 결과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얼마 전까지 미국 기술 산업의 왕관을 썼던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만에 삼조 달러가 넘는 세계 최고 가치의 회사가 되었고 월스트리트는 환호했습니다. 에이아이는 미래였고 엔비디아가 그 변화를 주도하고 있어, 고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지배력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몰락은 제품 불량이나 주식시장 폭락이 아니라 중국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회사는 미국의 규칙을 따르고 최첨단 칩이 중국 구매자에게 전달되는 것을 제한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한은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아주 크게요. 중국은 전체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엔비디아의 가장 큰 시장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금지 조치가 내려졌고 거의 하룻밤 사이에 예상 매출의 오십억 달러가 사라졌습니다. 니다. 엔비디아는 단순히 수익만 잃은 것이 아니라 세계 최대 칩 시장에 대한 접근성도 잃었습니다. 잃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중국 맞춤형으로 더 약한 칩을 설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연은 큰 타격을 입었고 시장은 계속 미끄러져 나갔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조차 중국 매출이 급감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화웨이와 같은 중국의 거대 기술 기업이 빠르게 따라잡고 있는 에이아이 프로세서를 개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십억 달러의 정부 투자에 힘입어 중국은 미국 기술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며 꾸준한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인 젠슨 황은 최근 미국과 중국이 에이아이 칩 경쟁에서 매우, 매우 근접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 발언만으로도 실리콘밸리에 충격파를 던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기술 기업들만 압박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중 간 격차가 확대되면서 미국의 동맹국들, 특히 유럽에서 충성도가 가파른 대가를 치르고 있는 미국의 동맹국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프랑스와 독일 같은 국가들은 여전히 미국의 접근 방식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출 통제를 지지하고 안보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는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럽 지도자들은 이중 잣대를 보고 있습니다. 인텔과 에이엠디 같은 미국 기업들은 여전히 backdoor나 허점을 통해 중국에 칩을 판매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반면 유럽 기업들은 완전히 손을 떼라고 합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특히 에스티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나 인피니온 같은 거대 기업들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두 나라 모두 중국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특히 전기차, 소비자 기술, 에너지 시스템과 같은 부문에서 중국 수요가 급증하면서 중국 시장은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유럽에게 이것은 단순한 지정학 문제가 아니라 비즈니스, 일자리, 장기적인 생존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폭풍의 한가운데에는 미국의 압박과 유럽의 실용주의 사이에 놓인 에이에스엠엘이 있습니다. 서방이 규칙과 동맹에 대해 논쟁하는 동안 중국은 이미 수사가 아닌 실질적인 영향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더 이상 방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중국은 스마트폰에서 미사일에 이르기까지 모든 제품의 필수적인 희토류 원소와 핵심 소재를 통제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를 사용하여 강하게 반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재는 현대 반도체의 중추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적인 무역 제한에 대응하여 중국은 미국으로의 수출을 제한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미국의 기술 및 방위 산업을 마비시킬 수 있는 조치입니다. 십이월 미국의 새로운 제재가 중국 기술을 겨냥하자 중국은 갈륨, 게르마늄, 안티몬과 같은 주요 광물의 판매를 금지하며 보복했습니다. 이러한 광물은 단순한 틈새 원소가 아니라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중국은 전 세계 희토류 공급량의 육십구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사용하는 갈륨의 약 구십팔 퍼센트와 게르마늄의 오십구 퍼센트가 중국에서 생산됩니다. 이 물질이 없으면 미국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에 있습니다. 중국의 수출 금지 조치의 영향은 이미 감지되고 있습니다. 첨단 무기 시스템을 위해 이러한 광물에 의존하는 미군은 전투기, 미사일 및 기타 핵심 장비 생산에 지연이나 부족을 겪을 수 있으며 이 때문에 중국은 상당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와 같은 전투기 한 대에는 거의 천 파운드의 희토류가 필요하고 해군 구축함에는 오천 파운드 이상이 필요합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이러한 원자재에 대한 접근을 제한한다면 미국은 군사적 필요를 충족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위험한 것은 방위 산업뿐만이 아닙니다. 반도체는 스마트폰에서 의료기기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야에 사용됩니다. 미국이 이러한 칩을 만드는 데 필요한 원자재를 확보하지 못하면 광범위한 전자제품 부족 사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희토류 공급망이 단기간이라도 중단되면 미국 경제가 수십억 달러를 잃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중국은 이 치열한 칩 전쟁에서 점점 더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이 여전히 강력한 리소그래피 도구를 조용히 공급하고 화웨이와 같은 국내 대기업이 에이아이 및 반도체 기술에서 격차를 좁히고 있는 가운데 힘의 균형이 바뀌고 있습니다. 한때 미국이 주도하는 봉쇄로 여겨졌던 것이 이제는 중국이 이길 수 있는 경쟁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문제는 미, 미국이 여전히 기술의 미래를 통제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이 싸움에서 패배한 것일까요? 글로벌 경제와 기술 전쟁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보려면 구독을 신청하세요.